반갑습니다. 유행어가 될 만한 사실상이라는 아, 이런 어, 기사가 에이치엘비에서 또 유행어를 만들고 있죠. 사실상 허가, 아, 이런 이 단어를 썼죠. 제목에다가 이렇게 자극적으로 써버리면 사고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고 사실상 허가다. 그러면 뭐 개인들 당연히 들어오겠죠. 이 과거에도 한번 써먹었죠. 이런 기사 내용을 한번 써먹었습니다. 오월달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 사실상 신청 뭐 이렇게 했죠. 승인 신청 확정이래죠. 확정. 승인 신청을 확정했다. 이렇게 하고 내용을 보니까 예정이었죠. 자, 이런 상황들이 HLB 세력들은 잘 활용을 하는 그런 세력이다. HLB 세력들은 초고수입니다. 초고수. 이 초고수들을 상대로 내가 수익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욕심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슈팅이 좀 나오고 하면은 한 번씩 또 수익을 실현을 하고 다시 잡아도 되는 상황입니다. 되는 상황이다. 자, 그런데 지금 상당히 좀 혼을 내고 있죠. 이 불개미처럼 이 사실상 허가 소식을 듣고 어 진짜 허가 났나 보다 하고 내용을 제대로 보지 않고 들어온 이, 이 개인 투자자들 많을 겁니다. 불개미들. 자, 이렇게 이제 단타로 좀 들어와서 상한가 치면은 다음날 팔겠다. 이렇게 들어온 개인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혼을 내죠. 어, 세력들의 이 돈을 이렇게 쉽게 하루 만에 들어와서 먹게 놔두지 않습니다. HLB 세력들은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힘도 정말로 좋고 어, 이렇게 한번 올리려고 마음먹으면 이런 기사 내고 밀어올리는 힘이 정말 대단하다. 세력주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주. 세력이 들어올린 건 확실합니다. 세력이 들어올린 건 확실하다. 저렇게 올릴 수 없죠, 개인이. 예, 그런데 지금 HLB 세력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매도하는 세력도 있는데 얘들이 같은 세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드는데 좀 헷갈립니다. 많이 헷갈리는데 일단은 지금 신한 세력들, 아, 지금 주포 세력들이 매도를 지속하고 있죠. 지금 이 하방으로 에너지를 좀 모으고 있는 상황이다. 아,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 시장은 그냥 뭐 매도 방향으로 어, 지금 자리를 좀 잡고 있죠.
이 코스닥 쪽에 외인 천백억 매도고 기관이 오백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는데 코스피도 오백억에 천백억 정도 매도를 하고 있죠. 시장을 찍어 누르겠다라는 의지가 아주 강합니다. 지금 아주 강한 상태고, 제약바이오 쪽에 섹터, 제약 섹터 쪽에 외국인들 매도가 백육십사억 정도 꽤 많이 나오는 겁니다. 보통 매도가 나오면 한 오십억 정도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루 평균 매도가 나오는데 오늘은 바이오 쪽에 매도가 백칠십억 정도 잡히고 있다. 그러면 외인의 매도가 꽤 강도가 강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기관은 지금 관망 중이죠. 이 개인들이 지금 코스닥 이 제약 바이오 쪽을 많이 사 들어오고 있는 상태다. 지금 이 외인이 매도하니까 이 코스닥의 가장 큰 주포가 외인이죠. 외인이 매도를 하니 에이비엘 바이오도 삼 퍼센트, 레고캠 바이오도 삼 퍼센트 이렇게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전체적으로도 찍어 누르고 있고, 그리고 바이오 쪽에 매도세도 지금 같이 일어나고 있죠. 반도체도 오늘 하락이고 전반적으로 다 끌어내리겠다라는 의지가 강합니다. 지금 바이오 쪽 대부분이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죠. 어제 크게 올랐던 이 바이오스텝도 이 수익 낼 기회를 안 줍니다. 이거 잘. 이 HLB 세력들을 상대로 수익을 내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다. 내가 팔아야지 그게 내 수익이지. 팔지 않으면 그 수익을 내는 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올렸지만 시가를 그냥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낮춰서 시작을 해버리죠. 수익 내는 거는 상당히 좀 쉽지 않습니다. HLB 세력들이 절대로 만만한 세력이 아니다. 그리고 HLB 테라퓨틱스 진양건 회장이 이것에 매수 들어왔죠. 그래서 우리 회원님이 이 테라퓨틱스 매수 들어왔습니다 라고 하길래 제가 단칼에 이거 매수하면 안 됩니다. 진양건 회장이 들어왔다 그래서 추격 매수하면 무조건 물린다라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었는데, 자, 이게 이제 진영 회장이 들어왔다 그래서 바로 올리지 않습니다. 바로, 바로 올리지 않는다. 타이밍을 봐야 돼요. 타이밍을. 어, 사고 나서 바로 올려주겠습니까? 그렇게 예, 올리, 티나게 예, 진행을 하게 되면은 개인들이 다 수익을, 어, 단타들이 들어와서 수익 내고 나갈 건데 그렇게 해줄 리가 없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고 어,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번 급등이 일어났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이 사실상 정말 대단한 세력입니다. 정말 대단한 세력이고 여기서 끌어올린 세력들은 주포입니다. 주포.
개인이 어제 팔십삼 원 들어왔는데 이 개인 쪽도 주포고 외인 쪽도 주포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주포다. 얘들이 끌어올렸고 그리고 위에서 얘들이 매도를 했죠. 올리고 위에서 매도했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여기서 이쪽으로 넘긴 상황이다. 그런 느낌도 많이 듭니다. 이렇게 올리고 위에서 매도했다. 상당히 헷갈립니다. 얘는 정말로 많이 헷갈리는 상황인데 얘도 주포고 얘도 주포 라고 볼 수 있죠. 둘 다 주포다. 자, 그래서 이렇게 끌어올린 상황에서 지금 하방으로 밀었는데 매도할 기회를 오래 주지 않죠. HLB의 특징입니다. 매도할 기회를 오래, 오래 주지 않고, 그리고 이제 이 수급을 보시면 여기에서 끌어올리고 이 끌어올린 이 금액들 여기서 다 팔았죠. 지금 거의 다 매도했다. 요 위에서 매도했어요. 여기서 확 돈을 써서 끌어올리고 여기서 이미 매도가 다 끝났다라고 볼 정도로 거래가 고점에서 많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렇게 상한가 갈 것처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에, 개인들이 강력하게 매수가 들어왔을 겁니다. 이 고점에서 고점 매수가 많이 들어왔을 텐데 이 고점에서 사실상이라는 이 단어에 이제 불나방처럼 뛰어든 이 개인들, 어, 아무래도 이제 단타로 들어왔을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러면 이 개인들 물량을 털고 가겠죠. 간다고 하더라도 털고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 단기에 수익을 내려고 들어오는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긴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단기의 주가를 올려주게 되면은 이 사람들 그냥 아이고 살았다고 금방 나가겠죠. 그럼 이 물량을 다시 다 받아내면서 엄청난 거래가 터졌는데 이 물량을 다 받아내면서 야, 너 겁났지? 내가 다시 받아주러 간다 하고 바로 올려주겠습니까? 이거 세력이면. HLB 세력을 너무 알로 보는 거다. 그렇게 보는 거는 HLB 세력들은 아주 어마어마한 전략가들입니다. 엄청난 전략가들이고 이 개인들의 심리를 완전히 다 파악을 하고 있는 정말 무서운 세력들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추세가 계속 밑으로 좀 밀려 내려가고 있죠. 어, 시장 전체적인 방향도 하방으로 어, 지금 밀고 내려가고 있는 이 분위기에 에, 어제 또 HLB 급등을 한 이런 상황에서 어, 지금 쭉 하락 추세로 마감을 했는데 여기서 바로 올리기는 상당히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좀 버티는 모습 보이다가 윗꼬리 살짝 주고 내리고 있죠. 자, 이런 흐름이 나오면 가장 좋지 않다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자, 그런 흐름이 좀 나오고 있죠. 근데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상황입니다. 지금.
시장도 하방으로 좀 밀고 있고, 신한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오만 구천 주 계속 매도하고 있죠. 신한 쪽 이 외국인들은 지금 계속해서 매도 쪽으로 일관되게 움직이고 있다. 주가가 많이 높아진 상태에서 계속 물량을 많이 집어 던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번 상승 파동을 일단락은 시킨 그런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들어올린 세력이 개인 세력들이죠. 이 개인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오늘 어느 정도 방어를 해주느냐, 이게 이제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에서 들어온 개인들은, 그러니까 이 HLB는 막 치고 올라서 흥분될 때는 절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어제 이제 우리 회원님들 여기서 싹 다 한 주도 당기지 말고 일단은 매도를 해 놓으십시오 라고 한 상황인데, 이거는 이제 HLB를 오랫동안 관찰하고 경험치가 있어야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주가를 이렇게 좀 밑으로 내리고 있는데 한 사 퍼센트 정도 내리고 있죠. 오 퍼센트까지 내렸다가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어, 상, 이 상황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일단은 지금 HLB가 아, 지금 고점 고공행진을 계속 좀 하고 있죠. 그래서 완전히 여기에서 그냥 끝났다라고 보기는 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 좀 봤을 때는, 자, 이게 여기서 한번 크게 털어냈기 때문에, 음, 좀 주가를 끌어내려서 어느 정도 하락을 시켜서 여기 있는 물량들에 대한 손절을 유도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단기로 들어온 개인들은 이 주가를 이렇게 좀 끌어내리면 이 견디기가 좀 어렵죠. 손절하고 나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예, 그런 부분을 좀 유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그 시장 분위기도 뭐 그렇게 썩 좋지 않다 보니까 이 분위기에 굳이 지금 상태에서 HLB 주가를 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이 세력들이 주가를 갖다가 들어 올려줄 이유가 없겠죠. 어, 지금 상태에서는 들어 올려줄 이유는 없는 상태다. 아, 그렇게 좀 보입니다. 조정 흐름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뭐 오늘 이 정도 조정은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조정은 할 수 있는 상황이다. 아, 어제 칠 퍼센트 올랐죠. 칠 퍼센트 오르고 사 퍼센트 정도 내릴 수 있는 거죠. 그래도 이제 요 두 개를 합치면 한 삼 퍼센트 오른 상태 수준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은 힘이 아주 좋습니다. 힘이 아주 좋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어느 정도 내리고 이제 조금 올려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으면 또 얼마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 정말로 힘이 좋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올릴 수 있는 힘이 있는 상황이다. 지금 쭉 하락이 진행이 되고 좀 올리는 이런 움직임이 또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이 분위기로 봤을 때는 오늘 뭐 하락으로 마감을 하겠지만 어느 정도 라인은 좀 지켜주면서 좀 마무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방향성을 좀 잡기가 아주 좀 어려운 그런 지금 상태다. 근데 시장의 상황이 이 바이오 쪽을 지금 내리고 있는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조금은 분위기가 좋진 않다. 이렇게 좀 보시면 외국인이 매도하다가 이제 외국인이 좀 매수 들어오니까 지수 올라가죠. 그리고 HLB도 같이 좀 올라가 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한에 달려있죠. 근데 한국은 또 주포죠. 한국에서는 매수가 좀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흐름을 봤을 때 뭐 아주 큰 하락으로 마감이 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지금 아무튼 이 HLB는 불나방처럼 들어오면은 수익을 절대로 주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명심할 필요가 있겠죠.